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임베디드 프로그래밍입니다. 예, 임베디드 프로그래머가 무슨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오늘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저는 임베디드 프로그래머로 한 몇 년 생활을 했는데, 임베디드 프로그래밍을 하면서 갖는 되게 장점이 있어요. 뭐냐면 하드웨어와 밀접한 코드를 하다가 되게 불편한 코딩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상위단 코딩을 하면 되게 신세계예요. 웹 코딩이 특히 그렇고요. 되게 좀 편하다라고 많이 느끼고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예. 근데 반대로 위에 상위단 코딩만 하시던 분들이 밑에 단을 코딩하는 거는 좀 되게 저는 어렵다고 많이 들었고 제가 생각해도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아무튼 하드웨어 밀접한 코딩을 하던 사람은 좀 위에 상위단을 배우더라도 좀 수월하게 배울 수가 있다라는 걸 좀 얘기를 하고 싶고요. 자, 임베디드 프로그래밍이 뭘 하는 건가 구체적으로 이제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러면은 그냥 제가 좀 그냥 실제로 어떤 프로젝트를 가지고 설명을 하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어떨지 좀 감이 오실 것 같아요. 우선은 정부에서 이제 과제를 하나 줬어요. 우리가 물건을 살 텐데 뭐냐, 미세먼지를 측정해서 주기적으로 정부기관에 미세먼지 정보를 올려주는 기계를 하나 제작해서 우리한테 납품해주면 얼마에 사겠다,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하나 입찰이 떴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이제 요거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하드웨어를 제작하시는 분과 하드웨어가 제작이 된 이후에 요거를 가지고 이제 코딩을 하는 임베디드 프로그래머 의 역할로 이렇게 나눠져요. 근데 하드웨어를 이제 제작하시는 분은 어떤 일을 하냐면 뭐 이런 것들을 판단해요. 유선인지 무선인지, 전원 공급이 상시 전원이 있는지, 또는 뭐 배터리로 돌아가는지, 예. 그리고 정부기관에 정보를 올릴 때 어떤 방식으로 올리는지, 그리고 미세먼지 측정하는 모듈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측정된 이후에 어떤 통신 방식으로 측정 정보를 전달하는지 등등을 다 조사를 해야 돼요. 그래서 플래시 메모리가 필요하진 않는지 이런 하드웨어 부품 부품 하나를 다 조사를 해야 돼요. 예. 왜 이런 걸 줘요? 유선이냐 무선이냐 통신 방식이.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요거는 유선 무선은 정부기관에 정보를 올릴 때 어떤 방식으로 올리는지에 사실 해당이 어떤 방식으로 올리는지에 해당하는데, 유선이다 그러면은 보통 요즘에는 이제 TCP 통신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뭔가 랜카드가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유선이면 랜포트가 있어야 되고, 그럼 랜포트를 또 하드웨어적으로 구성하기 위해 랜포트 그 포트 이름이 생각 안 나네. 하여튼 그것도 사야 되고, 아니면 만약에 무선이면 와이파이 모듈을 사야 되고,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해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전원 공급이 만약에 상시 전원이다 그러면은 오히려 좀 물건 만들기가 편해요. 근데 만약에 배터리로 구성한다 그러면은 이때부터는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배터리로 가려 그러면은 전원을 하여튼 어떻게든 조금 써야 돼요. 그래야 배터리를 얼마 안 갈고 한 몇 년 돌리게 만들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제품 하나하나에 몇 암페어를 쓰는지를 다 조사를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너무 암페어가 높으니까 더 저가, 저가 아니라 더 적은 전력을 쓰는 부품들을 하나하나씩 골라요. 그래서 그 부품들이 다 선정이 되면 이제 PCB에 그거를 어떤 식으로 배치를 할지를 다 이제 또 정해요. 그리고 기구 사이즈는 <clears throat> 어떻게 할지를 또 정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5cm, 5cm 안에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이 부품들 하여튼 어떻게든 그 위에 다 앞뒤로 어떻게든 꾸겨 넣어서 다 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부품들과 부품들 사이에 우리 선 끊는다 그러거든요. 선을 그어요. 뭐냐면 이제 부품과 부품 사이에 통신을 할 수 있도록 어떤 금속 속성을 가진 어떤 선들을 좀 PCB상에 다 이제 긋게끔 이제 설계를 해요. 그렇게 설계가 다 끝나고 나면은 이제 그거를 이제 자기네 회사에 그 제품 PCB를 뜰 수 있는 그 기계가 있으면은 뜨고, 아니면은 외주를 줘서 그 PCB를 딱 떠와요. 떠오면 그 이제 PCB 기판이 딱 이제 오잖아요. 그런 그 위에 이제 골랐던 부품들을 다 위에 올려요.
예, 올려서 자기가 납땜을 직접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것도 외주를 줘가지고 기계를 만들어 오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하드웨어 담당하시는 분은 전원을 넣어서 대충 올바르게 동작을 하는지를 봐요. 여기가 이제 하드웨어를 이제 담당하시는 분이 하시는 일이에요. 이제는 임베디드 프로그래머가 본격적으로 일을 해야 되죠. 근데 무슨 일을 하냐? 근데 일의 방향을 결정하는 어떤 기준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OS가 있느냐 없느냐예요. 예. 우선은 OS가 있으면은 굉장히 장점이 많아요. 좀 편한 것도 많고, 그리고 OS가 있으면 thread도 마음대로 쓸 수 있고, 뭔가 더 원활하게 코딩을 할 수 있죠. OS가 있다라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에 저희가 구입한 MCU에 OS를 porting해야 돼요. 이것도 하나의 일이에요, 사실. OS porting. Porting하는 것도 하나의 일인데, 대부분의 임베디드 프로그램의 OS는 한 90%가 저는 100%였거든요. 하여튼 90%라고 칠게요. 90%가 리눅스예요. 예, 경량화된 리눅스인데, 근데 이 리눅스를 그 MCU 위에 porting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를 하면 MCU에 딱 porting을 하는 건 아니고, MCU하고 MCU가 사용할 수 있게끔 플래시 메모리를 하나 딱 이제 옆에 또 하나 달고, 그럼 그 플래시 메모리 위에 리눅스 이미지를 올리고, 그러면 그 MCU가 그 플래시 메모리에 있는 리눅스를 불러다가 쓸 수 있게끔 하는 이런 porting 작업들, cross compile 하는 작업들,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게 임베디드 프로그래머의 역할이에요. 근데 이 옛날에는 정말로 이 리눅스를 porting하기 위해서 어셈블리 단까지 코딩을 어느 정도 수정해야 되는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러면은 너무 시간이 많이 들고 그러면 그 칩 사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칩 제조 회사에서 다 OS를 porting할 수 있게끔 다 이렇게 세트를 딱 만들어서 SDK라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제공을 딱 해요. 예, 그래서 우리 칩 좀 쓰세요라고 이제 먼저 그것들을 다 제공을 하죠. 그래서 요즘에는 대부분 다 리눅스 porting하는데 옛날에 비해서는 한 100분의 1 정도의 노력만 하면은 porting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것도 개념이 없으면 좀 힘들죠. 아무튼 그래서 리눅스 porting이 딱 끝나고 나면 이제 OS가 딱 올라갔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 드라이버 구현이에요. 이제 OS가 올라갔죠. 그러면 그 위에 드라이버를 구현해야 되는데, 왜 드라이버를 구현해야 되냐? 그 이유는 드라이버를 통하지 않으면 직접적으로 어떤 메모리에 접근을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장치를 MCU에 딱 연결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MCU를 동작하기 위해서 데이터 시트를 딱 보면은 뭐 5만 번지에 무슨 값을 써라 뭐 이런 식으로 데이터 시트에 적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5만 번지에 뭐 1을 쓰거나 뭐 아니면은 뭐 비트 연산에서 2를 쓰거나 뭐 3을 쓰거나 4를 써야 되는데, 그게 드라이버 코딩이 아니면은 드라이버를 구현하지 않으면 직접적으로 그렇게 메모리에 쓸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OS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OS가 딱 돌아가고 있는데 어플리케이션 코딩하는 사람이 직접적으로 메모리에 접근할 수 있게끔 그 코딩을 제공해 버리면은 이런 일이 발생해요. 무슨 일이냐면 리눅스가 예를 들어서 10,000번지부터 1500번지 메모리에 올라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어플리케이션이 1002번지에 있는데 어떤 값을 써버려요. 그러면은 OS가 돌아가다가 그 자기 그 코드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치명적인 어떤 오류를 일으키게끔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OS의 임무 중에 하나는 메모리 영역을 보호하는 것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OS는 기본적으로 메모리에 어떤 직접적으로 접근해서 값을 쓰는 기능을 제공하지 않아요. 하지만 지금처럼 어떤 특별하게 드라이버를 구현해야 된다던가 하면은 메모리의 값을 직접적으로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리눅스가 너네가 드라이버를 구현하고 싶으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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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칙을 따라. 그러면은 내가 메모리에 직접적으로 값을 쓸 수 있게끔 허용을 해줄게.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드라이버 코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래서 이렇게 코딩하면 내 메모리에 뭐 1 쓰고 2 쓰고 오케이. 이렇게 해서 또 인터페이스 빼가지고 딱 모듈을 만들어서 그거를 리눅스와 함께 또 이제 그 코드를 포팅 딱 해요. 이게 뭐냐? 이제 드라이버를 구현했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사용자 어플리케이션 단에서 오픈 어떤 드라이버 딱 장치 열고 그 위에 1 쓰면은 실제 장치로 쭉 가가지고 장치가 동작하는 그런 일들을 보게 돼요. 이 과정이 정말로 어쩔 땐 정말로 오래 걸리고 인내가 필요해요. 그리고 이런 과정을 가지다 보면은 뭐냐? 나는 코딩에 문제가 없어. 근데도 동작을 안 해. 그러면은 어떻게? 하드웨어 제작한 사람을 또 불러요. 그러면서 같이 그 오실로스코프 가져와가지고 찍어보면서 아, 여기 뭐 파형이 잘못됐네. 이거 전압이 낮네. 이런 것들을 따지면서 어떻게든 동작하게끔 만드는 거죠. 그건 저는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길을 뚫었다. 예. 아, 드디어 장치가 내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동작한다. 하나의 동작이라도. 그러면 거기서 굉장히 일 다음 진전은 빨라져요. 근데 거기까지가 굉장히 힘들고 어렵고 지루해요. 예. 하여튼 임베디드 프로그래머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 좀 더 이야기를 이어가자면, 자, OS가 없는 경우, 이때는 어떻게 하냐. 우선은 OS가 없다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thread를 못 쓴다고 보면은 돼요. 근데 이게 맞지는 않아요, 사실. 어떤 타이머를 이용해서 thread 비슷하게 흉내 낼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OS가 없으면은 그냥 한 루프를 계속 돈다라고 좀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이게 꼭 정답은 아니지만 그렇게 정리를 할게요. 이런 거예요. int main 함수 하나 있죠. 딱 여기 안에서 끝나는 거예요. 요거 딱 하나. 리턴 1 이렇게 하잖아요. 딱 요거 함수 안에서 끝난다 보통. 근데 여기서 x라는 함수도 호출하고 y라는 함수도 호출하고 뭐 g라는 함수도 호출하고. 근데 프로그램이 한 번 돌고 끝나면 안 되니까 예를 들어서 printf hello world 딱 Hello World 하고 그냥 끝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뭐 어떻게 하냐? 네, while문으로 while 해가지고 이제 무한으로 이렇게 하나 묶어놓고, 예, 이렇게 X는 무슨 일, Y는 무슨 일, G는 무슨 일 이렇게 순차적으로 계속 뺑뺑이 돌게끔 코딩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OS가 없는 경우에는. 근데 만약에 OS가 없어요. 근데 이 위에를 하려 그러면은 굉장히 좀 구성이 힘들겠죠. 왜 힘들까요? 생각을 해봐요. 미세먼지 측정하는 기능도 계속 해야 되는데 또 정보기관에서 언제 어떤 메시지가 올지 모르고 또 나는 언제 메시지를 또 위로 올려야 될지 이런 것들이 되게 시간을 분배하기가 되게 좀 난감해요. 뭐 X에서는 미세먼지 측정하고 Y에서는 뭐 정보기관에서 서버에서 어떤 메시지가 오지 않았나 검사하고 G에서는 내가 측정한 메시지를 보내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뺑뺑이 돌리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좀 지혜롭게 코딩을 해야 돼요. 하나의 이렇게 루프밖에 없으면은. 근데 이걸로 도저히 코딩을 할 수 없는 상황, 반드시 thread를 써야 된다 라고 하면은 그때는 어떻게 해요? 아까 얘기했듯이 타이머를 통한 뭐 thread 구현 이런 방법이 있거든요. 그런 거를 이용해서 또 코딩을 해야 되죠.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요거는 어떤 OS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오는 코딩의 차이고, OS가 없더라도 드라이버를 구현해야 돼요. 예. 근데 여기는 이 코드에서는 근데 그냥 메모리에 직접적으로 값을 팍팍팍 막 쓸 수가 있어요. 예. 예를 들어서 포인터가 이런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8만 번지, 예, 8만 번, 뭐 8만 9번지라고 썼네. 8만 번지 값을 1, 뭐 이런 식으로 값이, 예, 써져 버려요. 여기에서는. 그만큼 또 위험도 하죠. 내가 어떤 코드가 돌아가는 그 번지에 딱 값을 써버리면은 오류가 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조심해서 잘 여기는 잘 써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이 코딩 OS가 없는 경우에 어떤 보호도 없어요. 자기가 다 코딩하고 어떤 위험 감수도 다 해야 돼요. 예. 하여튼 그런 코딩을 하게 됩니다. 이거가 OS가 없는 경우가 되죠. 그래서 아까 이야기를 이제 마저 이어가서 마무리하자면은 이 프로젝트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MCU라는 거를 중심으로 두고 옆쪽으로는 미세먼지 측정 모듈, 위쪽으로는, 위로는 뭐 랜카드라기보다는 랜 통신 모듈이라고 할게요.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 이 MCU에서 이제 코드가 돌아가는 거죠. 코드가 도는데 뭘 하느냐, 이 미세먼지 측정 모듈에 있는 값을 가져와서 랜 통신 모듈을 통해서 저 위에 정부 어떤 기관의 서버에 보내주는 이제 역할을 해야 되는 거죠. 이 모든 코드가 MCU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MCU는 이 미세먼지 측정 모듈과 통신하기 위해서 이 중간 단계를 잇기 위해서 드라이버를 구현해야 되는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이 드라이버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이 미세먼지 측정 모듈의 데이터 시트를 아주 빠삭하게 읽어야 돼요. 대부분 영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영어를 좀 할 줄 알아야 되고, 그러면은 거기에 뭐 써 있어요. 키워드들이 뭐 I2C 통신을 한다, SPI 통신을 한다, RS232 통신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통신 방식이 써 있어요. 그러면은 이 통신 방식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이거에 상응하는 드라이버를 이제 구현해야 된다는 거죠. 랜카드도 똑같아요. 랜 통신 모듈도 여기도 이거에 해당하는 데이터 시트를 열심히 읽어서 어떻게 해야 MCU가 랜 통신 모듈을 조작하게 되는지를 공부하고 그대로 코드를 또 옮겨야 돼요. 그래서 이거에 따른 드라이버도 구현을 해야 되는 거죠. 이게 임베디드 프로그래머가 하는 구체적인 일이 돼요. 다만 요즘에는 세상이 참 편해져서 드라이버가 이미 구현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를 크로스 컴파일 해서 올리는 일만 하고 이 안에 어떤 그냥 그 드라이버를 그냥 사용하는 코드만 짜도 되는 경우가 요즘에는 굉장히 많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더 편해져서 이렇게 기구를 직접적으로 만드는 일도 안 하고 그냥 라즈베리 파이를 그냥 이용해가지고, 라즈베리 파이가 하나의 거의 컴퓨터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그냥 장치 하나 딱 붙여서 어떤 상품을 만들어서 납품하는 경우도 요즘에는 굉장히 많아요. 네. 자, 요 정도로 이제 임베디드 프로그래머가 하는 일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제가 설명을 한 것 같아요. 이게 뭐 100% 맞는 예는 아니지만 대부분 요러고 있습니다. 임베디드 프로그래머가. 네, 그렇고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얘기를 안 했는데, 임베디드 프로그래머를 하려면 무조건 C를 하셔야 됩니다. 예. C를 안 하면은 임베디드 프로그래머가 될 수 없어요. 왜냐면은 대부분 크로스 컴파일러 제공이 99%가 C로 된 언어를 크로스 컴파일 해주는 컴파일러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임베디드 프로그래머를 하고 싶으시면 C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